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얼굴을 비춰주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가며 하나님의 얼굴을 부여잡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오늘도 우리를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 찬양하며 승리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육십구 편 이십구 절에서부터 삼십육 절로 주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우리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능력받는 새벽기도, 응답받는 새벽기도, 성령과 함께하는 새벽기도. 할렐루야, 아멘. 오랜만에 새벽에 만나는 느낌입니다. 나쁘지 않은 좋은 기분입니다. 함께 기도할 수 있어 참 좋고 함께 기도할 수 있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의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본문인 시편 육십구 편 후반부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은 다윗이 지은 시편입니다. 그 배경이 정확하게 언제인지 확인하기가 어렵지만 아마도 다윗의 노년에 아도니야가 반역을 일으켰을 시기라고 추측을 합니다. 다윗 왕의 후계자를 계승하는 시점에 다윗 왕의 아들인 아도니야가 반역을 일으킵니다. 열왕기상 처음, 처음 시작의 내용인데 보통 우리는 다윗 왕에게 압살롬의 반역만을 기억합니다. 그런데 그 반역 후에 다윗 왕의 다른 아들인 아도니야가 다시 한번 반역을 일으킵니다. 물론 어떤 면에서 다윗 왕을 향해 직접 반역을 일으킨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압살롬의 반역에 비해 그 규모, 규모에 있어서 작았기 때문에 아도니야의 반역을 그다지 중요하게 다루지는 않습니다. 아도니야의 죽음으로 반역은 일단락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압살롬의 반역과 아도니야의 반역 외에 또 다른 반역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세바라는 인물이 다윗 왕을 대항하여 한 번 더 반역을 일으킨 사건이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세바는, 세바는 솔로몬 왕, 사울 왕이었던 베냐민 지파에 속한 인물인데 성경은 그를 불량배라고 명시합니다. 이 세바가 일으켰었던 반역이 한 번 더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다윗이었지만 그의 삶에는 이처럼 반역을 포함하여 여러 가지 시련과 고난들이 있었습니다. 압살롬의 반역처럼 다윗의 범죄함이 그 원인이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다윗은 오히려 하나님의 징계를 달게 여겼습니다. 오히려 그 징계 앞에서 자신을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고 겸허하게 낮추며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에 자신을 의탁했습니다. 우리의 시련과 고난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이것은 내가 저지른 잘못임을 분명하게 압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른 행위가 아니었음을 우리는 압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성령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우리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저지른 범죄에 있어서 반드시 조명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드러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온전해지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려움을 겪는다면 오히려 우리는 그 시간을 잘 감내, 감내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 우리는 더욱더 겸손하게 겸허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모든 시련과 고난을 나의 잘못과 연결짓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어려움과 시련이 있을 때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가 한 번쯤 돌아보는 것은 지혜이지만 무조건 나의 잘못과 연결지어서 나를 못 살게 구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도 바른 신앙은 아닙니다. 분명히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시편 속 다윗은 그것의 배경이 아도니야의 배경이라면 다윗의 잘못이 아닙니다. 물론 다윗의 잘잘못을 억지로 인위적으로 찾아낼 수는 있습니다. 이를테면 다윗의 노년에 후계자 계승을 결정하는 일에 다윗이 다소 미온적이었다거나 혹은 다윗이 자녀들을 바르게 교육하지 못했다라는 다른 원인을 찾을 수 있겠지만 그 원인들이 이 아도니야의 반역에 크게 작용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왕이 되고자 했던 아도니야의 욕망을 그의 반역의 중심으로 봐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노년에 또 다른 아들인 아도니야의 반역으로 시련과 고난을 겪고 있다면 이것은 사실 다윗의 무엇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다윗 안에 있는 무엇의 원인으로 그 반역이 일어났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아도니야에게 특별한 잘못을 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세바의 반역도 그렇습니다. 다윗이 무엇을 하지 않았는데 그저 다윗 앞에 펼쳐지고 다윗을 찾아온 고난이며 시련입니다. 게다가 이방 민족이 다윗에게 시련을 준 것도 아닙니다. 이방 나라가 공격해 와서 다윗이 예루살렘으로부터 피난한 것도 아닙니다. 모두가 다윗의 아들 혹은 다윗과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로 말미암아 벌어진 일입니다. 다윗을 가장 오랫동안 괴롭혔었던 이가 다름 아닌 사울 왕이었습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세우신 초대 왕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잘 믿었는데 그래서 그 믿음 때문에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부단하게 애썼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다윗은 자신의 아들 혹은 같은 민족으로부터 공격을 당하고 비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 그리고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입니다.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이 세 구절에서 여러 가지 인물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처음 이십구 절을 보면 가난한 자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가난은 단순히 경제적으로 궁핍하고 어려운 자를 가리키지 않습니다. 히브리어 아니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 때문에 당한 사회적, 경제적 빈곤을 의미합니다. 내 잘못이 아니라 내가 정직했기 때문에 당하는 가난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내가 남을 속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내가 정직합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더욱더 바르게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때 겪는 곤궁을 히브리어로 아니, 가난이라고 말합니다. 지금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정직함을 지키려고 내가 손해를 감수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늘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에 기독교인들의 핍박이 끝났다고 말하는 것은 사실은 기독교인의 삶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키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는 손해를 감수해야만 합니다. 믿기 때문에 당하는 손해가 있습니다. 믿기 때문에 기꺼이 감수해야 하는 손해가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을 이십구 절에서 가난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삼십삼 절에 궁핍한 자도 그와 같이 해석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궁핍한 자는 재물이 없어서 궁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를 가리킵니다. 삼십이 절에 곤고한 자 또한 동일하게 해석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 때문에 내가 때로는 곤고해질 수가 있습니다. 시편 육십구 장, 시편 육십구 편 전체를 읽어보면 시편 기자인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열심이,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울음이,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금식이, 하나님을 향해서 자신의 겸허함이 오히려 다른 이들의 시기와 질투를 받아 그들의 비방거리가 됐다고 하나님께 하소연합니다. 삼십삼 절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에 갇힐 수 있다라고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이 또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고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를 비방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를 비방할 수 있지만, 때로는 그들 눈에 우리의 믿음이 바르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를 향해 손가락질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반드시 겸허하게 무릎 꿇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믿음이 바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 잘못으로 말미암아 내 믿음이 왜곡될 수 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의 징계를 달게 받아야만 합니다. 오히려 징계를 내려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믿는 자들이 아무런 이유 없이 믿는 자들을 공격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내, 나에게는 아무런 잘못이 없다라고 무조건 우기는 것도 옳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분명히 나에게 아무런 잘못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나의 열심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에 나를 가십거리로 만드는 이들이 있고, 없는 일을 만드는 이들이 있고, 작은 일을 크게 만드는 이들이 있으며, 그저 비방하고 싶어서 우리를 비방하는 이들이 있음 또한 분명히 기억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일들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때로는 우리가 싫어서, 때로는 우리가 잘 되는 것이 보기 싫어서, 때로는 그들의 시기와 질투 때문에 우리를 험담할 때가 있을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에 하나님을 무조건 찬송합니다. 그들에게 맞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우리 안에 잘못이 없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높이시고 우리의 찬송 가운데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좋으시고 선하신 하나님인 까닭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구 절입니다. 다시 한번 이십구 절을 봅니다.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그리고 삼십삼, 삼십사 절에서부터 삼십육 절입니다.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을 건설하시리니 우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 이십구 절에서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이 높이소서라는 단어는 지키다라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주의 구원으로 나를 지키소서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을 비방하는 무리를 향하여 다가서서 그들을 상대로 맞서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반드시 자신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자신을 구원하시고 지키시고 자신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실 것임을 믿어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은 정말 그를 소생시키시고 그 모습으로 말미암아 다른 이들, 그러니까 다윗처럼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 그 믿음 때문에 공격받는 다른 이들의 마음도 하나님은 소생시키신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내 잘못으로 시련과 고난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내 잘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무엇이 됐든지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가시기 바랍니다. 내 잘못이라면 성령께서 우리를 회개의 자리로 이끄실 것이고, 내 잘못이 아니라면 오히려 내 입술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와 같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당당하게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특별히 이 땅을 위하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유권자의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유권자의 마음을 만지셨고, 이 땅, 미국 땅에 도널드 트럼프라는 대통령을 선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음을 믿습니다. 더러는 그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더러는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이제부터 이 미국 땅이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 그 지도자 아래에서 연합하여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대통령 선거가 무탈하고 무사히 마치게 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유권자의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만지시고 그리하여 이 땅에 도널드 트럼프라는 대통령을 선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개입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이 미국 땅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 아래에 연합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러는 이 선거의 결과를 좋아하는 이들이 있고 더러는 이 선거의 결과 때문에 싫어하고는 이들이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연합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이 땅이 연합하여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열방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들고 열방으로 나아가는 이 미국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세워주신 대통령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통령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대통령이 되게 하여 주시며 주변의 참모들을 통하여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책으로 말미암아 이 땅이, 이 나라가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지도자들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을 기억하여 주시옵고 우리들이 서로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연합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주님의 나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잘못이 있다면 성령으로 잘못을 보여주사 회개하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잘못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비방하는 이들이 있다면 그들을 상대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름을 말미암아 하나님의 지켜주심을, 하나님의 구원, 구원하심을 경험하며 당당하게 승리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